오늘 본문에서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지 않는다면 인간의 땀에 흘리는 수고 헛되이 이루어지거나 얻어지는 것은 없고 휴식조차도 평안히 누릴 수 없다라는 교훈의 말씀입니다. 반면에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참된 휴식과 평안을 누릴 수 있습니다. 이루어집니다. 얻어집니다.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여 의지하여 마치 제자들이 그물을 던진 것처럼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서 애쓰고 노력하고 수고하면 모든 것이 하나하나 협력하여 선을 이루며 아름다운 열매를 이루어 갈 수 있는 것을 말씀하고 있다는 겁니다. 오늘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한 가지 일을 감당하며 이 한 주간도 믿음 안에서 하나님의 놀라운 손길을 임하며 축복받는 삶의 터전에 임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.